프로기록러의 절약 일기. 제 영상을 처음 보는 분들을 위해 소개드리자면 저는 20대에 결혼한 신혼부부이고 청약 당첨으로 영끌해서 내 집 마련하고 허리띠를 졸라매며 살고 있습니다. 하나 제로라는 두 마리의 강아지를 키우고 있고 남편은 직장일 때문에 브이로그에 간간히 출연하고 있습니다. 11월 누적 지출 금액 21만 8,380원에서 시작. 11월 21일 월요일 아침에 눈 뜨자마자 쌀을 씻어서 불려놓고 아침 산책 후에 출근했고요. 퇴근하는 길 저녁 뭐 먹을까 고민하다가 중고나라에서 받은 5,000원 문화상품권이 생각났습니다. 중고나라 판매용품 올리기 이벤트로 받은 5,000원인데요. 네이버페이로 전환해서 사용하려고 아껴뒀는데 현재 11월 지출이 계획보다 많아 이 5,000원으로 편의점에 갔습니다. 계란을 사려고 했으나 계란이 이제 안 들어온다고 해서 김치 사발면, 김밥, 삼각김밥을 사왔습니다. 옛날에 삼각김밥을 700원 주고 샀던 것 같은데 1,500원 정도 하더라고요. 진짜 많이 올랐습니다. 제 월급 빼고 다 오르고 있어요. 삼각김밥은 냉장고에 넣어두고 김밥을 저녁으로 먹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김밥 전자레인지에 몇 초 돌리시나요? 저는 5초 단위로 끊어서 돌리는 편인데 뜨거운 김밥은 취향이 아니어서 냉기만 가실 정도로만 돌려 먹습니다. 기대 없이 먹었는데 편의점 김밥 퀄리티도 많이 좋아졌네요. 생각보다 맛있었고요. 후식으로 쫀득이를 먹습니다. 직장 선배가 제주도를 다녀와서 나눠주시더라고요. 직장에서 먹으려다가 구워 먹고 싶어서 집으로 가지고 와서 먹는 중인데 역시 구워 먹는 게 맛있네요. 밥 먹고 후식 먹고 산책 나왔습니다. 요즘 날이 추워져서 두 마리 동시 산책을 하다 보니 운동량이 적어져서 살이 야금야금 찌는 느낌입니다. 활동량이 줄어들면 먹는 양도 줄이라고 하던데 먹는 양 줄이는 건 힘드니 홈트를 조금 더 해야겠습니다. 집으로 돌아와서 밥 했습니다. 그리고 밥 하자마자 냉동밥 용기에 옮겨 담았는데요. 다 똑같이 담지 않고 배고플 때 먹는 용과 그저 그럴 때, 평범할 때 먹는 용의 밥 양을 달리해서 6개를 담았습니다. 남기지 않기 위해 이렇게 양을 다르게 해서 넣었고요. 양말목 공예를 했습니다. 저번에 컨텐츠 촬영할 때 만들어 놓은 사각형 모양의 양말목을 더하여 방석으로 만드는 중입니다.
양말목 공예할 때도 팔을 많이 움직이니 긴팔은 싫고 근데 추운 것도 싫어서 반팔에 뿌띠 목도리를 하고 뜨고 있습니다. 검정색 옷이라 양말목에서 나온 먼지가 붙은 게 정말 잘 보이네요. 잠깐 아무것도 안 하고 쉬는 시간. 제로 주물주물 만지는 중입니다. 그 다음 책을 읽었습니다. 식량위기 대한민국이라는 책인데요. 기후위기, 식량위기에 관심이 많고 관련 주식도 보유 중이라 정말 집중해서 읽었습니다. 그 다음 밤 산책하고 잤습니다. 이날은 무지출. 11월 22일 화요일 아침 산책하고 출근했고요. 이날은 직장에서 지출이 있었습니다. 직장에서 웬만하면 돈을 안 쓰는 편인데 고마운 사람들에게 꽈배기를 쐈습니다. 10개를 샀는데 8,000원이었습니다. 꽈배기 산 것도 유튜브에 올릴 거냐고 하던데 네, 올라갑니다. 8,000원으로 생색내는 중. 이날 퇴근 후에 1시간 운전해서 정비소에 가서 남편의 차를 대신 맡기고 집으로 대중교통 타고 돌아가는 중입니다. 버스, 그 다음 지하철, 그 다음 다시 버스, 그 다음 다시 버스. 이렇게 세 번을 갈아타서 집에 돌아왔는데 진짜 계속 계속 멀미했습니다. 울렁거리고 토할 것 같았지만 꾹 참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진짜 차의 소중함을 팍팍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줌으로 교육 들을 시간이 되어서 어제 산 삼각김밥을 저녁으로 먹었습니다. 카메라를 켜놓고 있어서 제가 삼각김밥 먹는 게 나갈까봐 삼각김밥을 접시에 담고 숟가락으로 부숴서 그냥 일반 밥처럼 만들어서 먹었습니다. 옷도 못 갈아입고 대충 저녁 때웠고요. 진짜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교육 들으면서 잠깐 하나 만지며 딴짓했습니다. 코로나 심할 때 학생들은 정말 풀로 줌 수업을 했다고 하는데 저처럼 집중력 낮은 사람은 진짜 큰일 났을 듯 합니다. 피곤한 와중에 코바늘로 텀블러 가방을 좀 만들다가 산책을 나왔습니다. 이날 차 맡기고 돌아오는 길에 추위를 온몸으로 느꼈기 때문에 산책 나갈 때 하나제로 옷 입혀서 나갔습니다. 이날은 산책이 많이 늦었기 때문에 보상의 개념으로 1시간 반 동안 산책했습니다. 축구하는 사람들을 같이 구경하다가 돌아왔고 코바늘을 마저 하고 있습니다. 코바늘도 양말목만큼 재미있네요. 진짜 푹 빠져서 한참 뜨다가 털실 주문한 걸 뜯어보았습니다. 제 퍼스널 컬러와 어울리는 흐린색 위주로 시켰는데요. 뿌띠 목도리랑 귀도리랑 지갑 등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지금 하는 일이 좀 여유로워지면 코반을 또 제대로 배워봐야겠습니다. 자기 전 또 산책하고 돌아와서 잤습니다. 8,000원 지출. 11월 23일 수요일. 한결같이 아침 산책 후 일 열심히 하고 퇴근했고요. 양말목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법을 개발하여 연습 중인데요. 한 기법으로 다양한 작품을 만들어보고 제일 마음에 드는 몇 가지만 유튜브에 업로드하기 때문에 혼자 이것저것 만들었고요. 어제 도착한 실로 귀도리를 뜨는 중입니다. 연예인 매니저로 살아남기라는 드라마를 보면서 귀도리를 뜨는 중. 요즘 왜 이렇게 재미있는 드라마가 많을까요? 심심할 땐 볼 드라마가 없고 바쁠 땐 보고 싶은 드라마가 넘칩니다. 요즘 연예인 매니저로 살아남기, 재벌집 막내 아들, 치얼업 이거 다 너무 재밌습니다. 그나저나 요즘 허리띠를 졸라매며 살고 있었는데요. 다이어트 열심히 하다가 가끔 사람이 욕심이 넘쳐서 많이 먹으면 배가 나와서 하고 있던 허리띠를 한 칸 늘리거나 단추를 여는 경우가 있잖아요. 제가 지금 그런 상태입니다. 허리띠를 한 칸 늘리고 싶은 상태. 이럴 땐 하루 이틀 정도 돈을 약간 펑펑 쓰면서 리프레시할 필요가 있는데 겨울 휴가 때 쓰기 위해 조금 더 참아보려고 합니다. 여행비를 쓰려면 지금은 조금만 더 절약해보자 혼자 다짐했습니다. 이날은 양말목 채널 유튜브 수익금도 들어왔습니다. 203달러. 달러 환율이 높을 때 환전해서 집 사는데 보태야겠습니다. 이렇게 이날 또 무지출. 11월 24일 목요일 아침 산책 중입니다. 이날 또 꾸리꾸리한 날씨네요. 이런 날씨에도 열심히 산책했고 퇴근 후에 자기개발 모임에 갔습니다. 매주 목요일마다 가는 자기개발 모임. 피곤할 때도 있지만 애정을 가지고 자기개발 모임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참여한 후 저녁으로 만두, 칼국수, 수제비를 먹었습니다. 이게 따로따로 있는 음식이 아니라 한 번에 같이 있는 음식인데 엄청 양 많고 푸짐한데 1인분에 9,000원이었습니다. 요즘 9,000원이 싸게 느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여튼 만두도 직접 빚은 거고 면도 직접 만든 면이더라고요. 너무 맛있었습니다. 이날 사장님이 월드컵 때문에 사람이 많이 안 올까봐 문을 닫으시려고 할 때 저희가 들어갔는데요. 이러고 한 네다섯 팀은 더 들어왔습니다. 사장님 문 닫으셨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집 도착하자마자 하나제로 산책했고요. 친구한테 무료 나눔 받은 푸실리를 냉동 보관하려고 소분하는 중입니다. 제가 평소에는 비닐봉지나 비닐팩을 웬만하면 잘 사용하지 않는 편인데요. 푸실리를 많이 받아와서 넣을 데가 없어서 비닐에 소분하는 중입니다. 근데 카메라 각도를 잘못 설정해서 하나제로만 나오는 중이네요. 여튼 열심히 소분한 후에 월드컵을 틀어놓고 코바늘과 양말목을 했습니다. 우루과이 대 한국. 이날은 직장과 자기개발 모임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누가 이길 거다, 누가 질 거다 예측을 많이 하더라고요. 저는 월드컵에 크게 관심 있진 않았는데 사람들이 내기하는 걸 보면서 궁금해져서 저도 월드컵을 봤습니다. 얼굴에 뼈가 골절되어도 뛰는 손흥민 선수를 보면서 나도 저렇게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야겠다 생각하면서 봤는데요. 심장이 쫄깃쫄깃하게 재미있었습니다. 0대 0으로 비겨서 아쉽긴 했지만요. 내기한 사람들이 모두 다 못 맞춘 걸 보면서 웃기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이날은 9,000원 지출이 끝! 이렇게 11월 24일까지 11월 누적 지출 금액은 23만 5,380원이 끝이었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